오늘도 난 펜을 들고 코코.
여러분들 오늘 그림 초보자분들 위주로 좀 궁금하신 거 있다 하는 거 있나요? 음영 표현, 옷주름이랑 머리카락, 귀. 귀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귀 한번 그려볼게요. 귀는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한데 귀를 관찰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귀를 보면은 이 귓볼과 귀 시작하는 부분이 뭐 거의 일직선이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살짝 하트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하트 반쪽, 이 반쪽은 다른 쪽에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귓바퀴가 이렇게 길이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은 머릿속으로 더 인지가 잘 돼요. 이 두께감을 잘 기억해요. 그래서 여기는 넓어. 여기가 왜 넓을까요? 신이 여기를 왜 넓게 만들어 주셨을까요? 귓밥 잘 파라고? 음, 아니에요. <laughs> 귀걸이 하라고? 정답. 여러분들 이쁘게 꾸미라고 여기를 이렇게 넓게 만들어 주셨어요. 자, 그리고 요 볼록 튀어나온 부분은 왜 튀어나오게 만들었을까요? 이어폰 떨어뜨리지 말라고. 여러분들의 에어팟 소중하잖아요. 근데 이거 없어서 툭 떨어지면은 비싼 돈 주고 산 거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부모님한테 효도하라고이기도 해요. 그래서 에어팟 분실 방지대 <laughs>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요. 요거는 뭐냐면은 계단이에요. 여기 보면은 요 안쪽은 일 층이에요. 요 위층은 이 층이에요. 근데 올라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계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연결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Y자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사실 요런 거는 거울로 한번 보면 돼요. 어떤 두께감인지. Y자가 이렇게 휘어지면서 여기 귓바퀴 있죠? 그쪽이랑 좀 맞나요. 자, 그래서 그려보면은 귀는 이렇게 하트를 그리면서요. 그리고 귓바퀴를 그릴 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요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귀걸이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귀걸이 하는 부분부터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에어팟 분실 방지 거치대, 애분거 <laughs> 전문용어로 애분거라고 하죠. 애분거 이렇게 넣고 귀지 계단. 귀지 계단이 근데 이 거치대 바로 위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그리고 요 Y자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 근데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Y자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좀 애교쟁이에요. 애교쟁이여서 고개를 살짝 이렇게 까딱 들어. 그래서 이렇게 휘어져서 이렇게 생겼어. 나 이뻐? 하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랑 얘는 살짝 붙어서 이렇게 표현해줘도 되고 따로 떨어뜨려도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일 층과 이 층이 있잖아요. 그 지하실 만들어야 돼. 이렇게 하면은 귀가 너무 쉽죠. 자, 그 밖에 그림 그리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laughs> 클릭해서 오프라인 강의나 온라인 강의를 검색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거, 발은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발은 저도 아직 이거를 어떻게 쉽게 설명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발은 일단은 구두를 먼저 그리는 게 좋아요. 구두를 먼저 잘 그리면은 발은 그 다음에는 쉽거든요. 구두가 지금 요렇게 생겼잖아요, 보통. 그러면은 여기에서 발가락이 어떻게 오는지만 알면 돼. 보통 모르시는 분들은 발을 요렇게 나누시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고 엄지가 요렇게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볼록 튀어나온데 그 부분, 이거 여기서 요렇게 돼 있고 여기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찰해 보시면은 엄지발가락은 이렇게 위를 보고 있고 나머지 발가락은 조금씩 아래를 보고 있잖아요. 아닌데요? 저는 두 번째 발가락도 위를 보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은 위를 보게 그리시면 돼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이렇게 하면은 발 금방 돼요. 쉽죠? 근데 이게 되려면은 일단은 이 태부터 그려야 돼. 그런 걸 구두를 보면서 참고하셔서 그리시면 될 것 같고, 발 그릴 때는 요 안쪽과 바깥쪽을 잘 보셔야 돼요. 밑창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가 안쪽이고 여기가 바깥쪽이고, 그것만 잘 체크해서 그리시면 돼요. 깔창을 생각했을 때 창의 라인들을 한번 그려보는 것도 도움이 돼요. 여기가 보통 완전 똑같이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게 아니고, 지금 여기는 바깥쪽이면 이쪽을 더 길게 그리는 거고, 만약에 안쪽을 그리는 거다 라고 하면 여기를 더 이렇게 움푹 파이게 만들어주고 여기를 짧게 하고 반대쪽을 길게 하고 그 차이가 느껴지게 하면 돼요. 신발을 못 그리면요, 그러니까 발을 잘 그리고 싶으면은 신발을 먼저 그리셔야 되는데, 잘 그리려면은 크로키나 모작 같은 걸 많이 해보시면은 발보다는 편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을 잘 그리고 싶으려면은 신발을 먼저 그리고, 신발을 못 그리면은 자료들을 참고하면서 신발을 그려보세요. 따라 그려보세요. 전 신발 그리면 꼭 신발이 거대해지는 병에 걸렸어요. 그거는 충분히 그럴 수 있고요. 일단은 손을 예로 들게요. 전체적으로 그리라고 해서 이렇게 러프하게 그리잖아요. 손의 크기를 이렇게 잡아요. 손의 크기를 이렇게 잡았다는 거는 요 안에서 손바닥이 다 나와야 된다는 말인데, 이렇게 러프하게 잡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때는 이 큰 테두리에서 <laughs> 손이 이렇게 시작돼. 이걸 그냥 손바닥으로 잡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커지거나 아니면 요 안에서 처음에는 여기에서 잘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손가락들이 너무 짧은 것 같아. 여기에서 오는 착시예요. 원인을 제대로 파악을 못한 거죠. 이거는 지금 손가락이 짧은 게 아니고 손바닥이 너무 커진 거거든요. 아, 전체적으로 다 너무 커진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어, 손가락이 너무 짧네 해서 손바닥에 맞춰서 다시 길게 해요. 근데 심지어 커진 것도 거의 <laughs> 완성할 때쯤 돼서 눈치채는 경우도 많아. 그리자마자 눈치채면은 그것도 잘하신 거예요. 자, 이렇게 손의 크기를 러프하게 잡았을 때는 요 테두리 안에서 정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손목이 이렇게 있고, 일단 이렇게 러프하게 잡는 거죠. 그러면서 손바닥의 크기 같은 것도 이렇게 정하고, 그래서 러프하게 해서 맞다 싶으면은 그 다음에 꼼꼼하게 묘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쌤, 손가락 강좌 해주세요. 손가락에도 서열이 있어요. 손가락 가족은 무조건 긴 애들이 서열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길잖아요. 얘가 첫째예요. 그리고 여기가 둘째, 여기가 셋째예요. 아셨죠? 길이가 다 달라요. 이거 잘 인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원통으로 생각한다고 했을 때 첫째, 둘째, 셋째마다 꺾이잖아요. 그런 걸 잘 표현해 주시는 게 좋아요. 빛이 위에서 온다고 했을 때 위쪽이 제일 밝을 거고, 빛을 정통으로 받으니까 근데 얘는 빛을 조금 비껴 맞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어두울 거고, 큰 차이는 아니지만 여기서는 더 많이 비껴가니까 더 어두울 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를 원통으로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뭔가 되게 인형 같고 인위적이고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얘를 원통으로 생각하지 말고 사각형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얘를 단면으로 뚝 잘라 볼게요. 단면으로 잘랐을 때 요런 모양이 아니고 살짝 요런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요 살짝 둥근 꺾이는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여기를 제일 밝게 해서 꺾이는 부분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꺾이는 부분을 기준으로 이 위쪽은 윗면이니까 조금 밝게, 여기에서 중간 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부드럽게 넘어가게 되면은 그럼 다시 동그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그래지지 않게 만들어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손가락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손가락이 시작하는 부분도 되게 중요한데, 여기에 손가락이 그냥 이렇게 뿅 뿅 뿅 뿅 이렇게 오는 게 아니에요. 손가락이 시작하는 부분은 이렇게 비스듬히 생겼어요. 여러분들 지금 손을 관찰하시면서 보시면 조금 더 뇌에서 이해를 더 빠르게 해줄 수 있을 거예요. 여기가 손등, 그리고 요쪽이 손바닥이겠죠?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손등이 더 짧아요, 손바닥보다. 손가락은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다 보니까 손가락의 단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거를 알고 모르고에 따라서 손이 되게 이상해지거나 손을 잘 그려 보이거나 하는 거의 시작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는 다릅니다. 여기가 짧고 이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져요. 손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잘 지켜야지 이쁘게 나올 수 있어요. 이것만 잘 익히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콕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카콜라 한 손에 들고 보는 콕스님 방송.